두 번째 강령은 여기 가서 보니까 튤립의 U, Unconditional Election, 무조건적인 선택인데 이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조건적인 선택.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선택하신다는 거, 또 예정이 있다는 거, 이런 거 이제 금방 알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 이제 가서 보시면 이제 4절하고 5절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랑 안에서 자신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세상의 창건 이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며, 택하셨다는 얘기가 나오고, 5절에 자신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 우리를 예정했다. 예정, 선택과 예정이 뭐냐는 나중에 이야기하고, 일단 성경 안에 가서 보면 선택한다는 말이 있고 예정한다는 그런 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선택하고 예정한다는 이 말 우리가 이제 동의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 칼빈주의자들이 이야기하는 그 선택과 성경 이야기하는 선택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게 다르다는 겁니다. 자, 칼빈주의자들은 뭐라고 주장을 하냐? 하나님 편에서 선택은 무조건적인 선택이다. 즉 어떤 사람을 선택하시는데 조건이 없다는 거야. 미국 사람이든 뭐든 상관이 없어요. 한국 사람이든 젊은이든 조건이 없어요. 구원은 모든 사람에게 은혜로 주어지는 거예요. 무조건적인 거예요. 근데 받아들인 사람의 편에서도 조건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면 무조건 받아야 되고 하나님이 안 주시면 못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는 편에서도 조건이 없고 받는 편에서 조건이 없어요. 둘 다가 다 무조건이라는 거예요. 가이슬러가 이야기하는 거 그렇지 않다. 성경적 관점 아니면 조금 온건한 칼빈주의적인 그런 그 관점에서는 하나님 편에서 선택은 무조건적이다. 맞습니다. 사람을 선택하는데 조건이 없어요. 뭐 유대인이라고 더 낮게 봐주고 이집트 사람이라고 이렇게 그런 거 없다는 거예요. 조건이 없어요. 구원은 모두에게 은혜로 주어져요. 그런데 사람 편에서 한 가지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그 조건이 뭡니까, 여러분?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믿음이 있어요. 믿음. 예. 이 둘의 차이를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칼빈주의자들은 이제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구원받을 자들을 결정하시고, 칼빈주의 기독교 강요 가서 보면 구원받지 못할 자들도 이미 예정해 놨다고 했는데, 일단 여기는 구원받을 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들이 구원을 받아들일 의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거역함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선택하신다. 그리고는 이들의 믿음과는 상관없이, 즉 이들이 믿으려 하든지 믿으려 하지 아니하든지 상관없이, 믿을 수 있는 능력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이, 이들이 복음의 메시지를 들으려 하든지 안 하든지 상관없이 이들을 다시 태어나게 하셔서 강제로 믿게 한다는 거예요. 이게 칼빈주의자들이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은 하나님 편에서도 무조건이고 사람 편에서도 하나님이 구원시키면 무조건적으로 사람이 믿어야 되는 거다. 무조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이 살려주시면 자동으로, 즉 무조건적으로 믿을 수밖에 없다는 이와 같은 교리가 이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로마서 8장 29절 저기 말씀 가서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예정하사 자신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셨다. 구원의 프로세스, 과정을 여기 로마서 8장에 쭉 설명하면서 구원이 이루어질 때 첫 번째가 뭐냐? 하나님의 미리 아심이 있다는, 하나님이 미리 아심. 자, 이거를 다시 한번 베드로전서 1장 2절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편지를 보내서 구원받았던 그 사람들, 그 나그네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에 따라 성령의 거룩히 구별하심을 통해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 이게 뭐예요? 구원받는 거잖아요. 구원이 이루어지는데 여러 개 과정이 있는데 하나님 편에서 첫 번째가 뭐예요? 미리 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미리 하심. 그렇죠? 자, 그러니까 하나님 편에서 선택은 무조건적인데 사람 편에서는 하나님 보실 때 뭘 미리 보시느냐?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를 주시고 복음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이런 선포자를 주시고, 그러면 그 사람이 가서 말씀을 선포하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 사람이 그 구원의 말씀을 받아들일지 받아들이지 아닐지를 하나님이 어떻게 전지전능하시니까 미리 아신다는 거예요. A는 가서 보니까 받아들이고 B는 받아들이지 않아요. 하나님 보니까. 그러니까 받아들인 사람을 미리 아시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에 이르도록 예정을 하신다는 거예요. 이와 같은 예정을 하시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믿든지 안 믿든지, 믿으려 하든지 믿으려 하지 않든지 무조건 하나님의 선택을 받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나는 믿지 않습니다. 가이슬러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미리 아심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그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를 하나님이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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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시기 때문에 그 미리 아신 것에 근거해서 그 사람을 선택을 하신다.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제가 1억 원을 어떤 사람에게 주려고 해요. 자, 예를 들겠습니다. 이것은 나의 선한 마음에서 나온 선물입니다. 여기에는 아무 조건이 없어요. 즉 받으려는 사람이 나를 위해 무슨 좋은 일을 했냐 안 했냐, 남녀노소 아무 상관없어요. 이런 거 없이 아무 조건이 붙어 있지 않아요. 누구든지 이것을 받기 원하는 사람은 아무 조건 없이 이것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고 이렇게 이제 오퍼를 낸 거예요. 자, 이게 바로 하나님 편에서의 무조건적인 선택이에요. 구원을 무료로 누구든지 남녀노소 상관없이 행위 이런 거 상관없이 하나님 무료로 주시겠다고, 그렇게 지금 선물을 주시겠다고 말 그대로 오퍼를 하신 거예요. 제안을 하신 거예요.
자, 근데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것을 받기 위해서 한 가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그건 뭐예요? 내가 주려고 하는 1억 원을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받지 않는데 그게 어떻게 선물이 될 수가 있어요? 내가 아무 조건 없이 1억 원을 주려고 하는데 당사자가 그걸 받아서 자기 것으로 삼으려고 하면 손을 내밀고 내 것으로 취해야 그 1억 원이 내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다시 말하지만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무 조건이 없어요. 그러나 받는 사람 편에서는 그걸 자기 편으로, 자기 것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이런 조건이 있어요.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선물이 그의 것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칼빈주의자들은 뭐라고 얘기하냐? 너는 그걸 받아들이기 위해서 믿을 필요가 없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다고 했으면 그건 무조건적으로 내 것이 되는 거야. 내가 믿으려 하든지 믿으려 하지 않든지 믿을 능력이 있든지 믿을 능력이 없든지 상관없이 그건 내게 되는 거야. 하나님이 주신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도 무조건이고 받는 사람도 그냥 무조건 받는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뭐라고 주장을 하냐? 실제로 너는 그걸 받아들일 수도 없는 존재지. 너는 죄들 가운데서 전적으로 죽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체이기 때문에 복음을 이해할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는 그런 사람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어떻게 다시 구원을 시켜놔야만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존재다. 너는 하나님이 구원받아야 할 자들, 즉 선택받은 자들을 먼저 구원해야 된다. 그들의 표현에 따르면 regeneration, 중생을 시켜놔야 그 뒤에 비로소 너희가 무조건적으로, 여러분 하나님이 살려놨으면 그 다음에 무조건적으로 믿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와 같은 그런 체제가 칼빈주의가 이야기하는 무조건적인 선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가이슬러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구원받으려면 사람이 믿어야 된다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믿는 건 누구의 몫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몫이에요. 성경이 이렇게 주어졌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단 말이에요. 십자가에서 그분이 피를 흘리고 죽으셨단 말이에요. 누구든지 그 구원 받을 수 있다고 어떻게 무조건적인 이와 같은 은혜를 베푸시잖아요. 근데 그거를 누가, 내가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내가 받아들여야지. 하나님이 살려놓으면 자동으로 받아들인다. 이거는 성경에 없는 거다. 가이슬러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존한 생명이 있고 아들을 믿지 않는 자는 생명을 보지 못하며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다. 아들을 믿는 거 누가 하는 거예요? 제가 해야 되는 거예요. 구원 말씀 듣고 제가 아들을 믿어요. 그럼 구원을 받아요. 그럼 하나님의 진노가 그 사람 위에 머물지 않습니다. 근데 아들을 믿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구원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문다고 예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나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통해 얻는 영원한 생명이다. 자, 영원한 생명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선물은 내가 받아야 선물이 되는 거 아니에요. 주려고 한 사람이 아무리 해도 내가 안 받겠습니다, 고개를 설레설레 하면 못 받는, 그러면 선물이 아닌 거예요. 선물을 주려고 하는 사람이 아무리 조건 없이 주려고 해도 싫습니다 하고 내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물이 내게 되지 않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요한복음 1장 13절만 인용을 해요. 뭐라고 하냐? 이들은 혈통이나 육신의 뜻이나 사람의 뜻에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서 태어났다. 아, 하나님이 태어나게 해주지 않았냐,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태어나게 해줬다. 자, 가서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13절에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뜻에서 나오지 않고 우리의 의지에서 나오지 않고 혈통에서 나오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운 뜻, 하나님의 의지에서 나온다고 이야기하잖아요. 13절에 한 구절만 딱 떼면은 그렇죠? 그런데 12절에 우리가 의지로 그걸 받아들여야 된다고 나와 있어요. 12절 뭐라고 돼 있어요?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그분을 받아들인 자들. 그분을 받아들이는 건 누구의 뜻이에요? 내 뜻이에요. 내 뜻. 하나님의 뜻은 뭐야? 누구에게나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고, 그렇죠? 그분을 받아들이는 건 하나님이 해주는 게 아니라 누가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3절을 안 읽고 14절만 가져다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가서 보니까 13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이 구원은 우리의 의지, 즉 그걸 받아들이는 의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분을 받아들인 자들, 예, 그분의 이름을 믿는 자들, 받아들인 게 뭐야? 믿는 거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나님에게서 태어났다, 그 얘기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태어나도록 강제로 만드는 그런 것이 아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가 믿음을 통해 은혜로 구원을 받았나니, 그것은, 그 구원은 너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뭐예요? 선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있어야 돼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의지를 통해 복음이 전달이 될 때 어떻게 이해하고, 그렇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구나, 예수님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구나, 십자가에서 그래서 피를 흘리고 죽으셨구나, 나를 위해서. 그리고 어떻게 주님하고 주님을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그분의 이름을 믿는단 말이에요. 그 일은 누가 해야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해야. 그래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구원이 이루어진다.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칼빈주의자들은 이상한 말, 이상한 또 논리체계를 이제 둘러댑니다. 그러면 내가 받은 구원은 누구에 의해 이루어진 거냐, 이렇게 이제 물어요.
혹은 내가 얻은 구원에 대해 누가 칭찬과 영광을 받아야 되겠느냐? 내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들이면 결국 내가 구원에 일조한 거 아니냐. 구원에 일조했어. 뭘로? 행위로. 믿는 게 행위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이제 이런 논리를 이제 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건 어느 면에서 뭐예요? 궤변인 거예요, 여러분. 궤변. 왜 궤변인가 여러분에게 설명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내게 무조건적으로 1억 원을 선물로 주려고 해요. 그래서 내가 그걸 받아들여 갖고 그 1억 원이 내게 선물로 주어졌어요. 자, 그럼 제가 여러분에 한번 물어볼게요. 그 선물에 내가 일조한 게 있습니까, 여러분? 일조. 예, 그 선물 1억 원에 일조한 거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없어요. 나는 단순하게나 선물을 준다는 그 사람의 말을 진정으로 믿고 받아들였을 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전체적인 선물 1억 원에 대해 내가 기여한 게 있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0%예요. 누가 다 준 거예요? 주겠다고 한 사람이 준 거예요. 자, 그래서 신문에 이제 났습니다. 어떤 사람이 1억 원을 준다고 했더니 제가 그걸 받아들였습니다. 그 기사에, 야, 이 받아들인 사람이 엄청난 일을 했구나. 그리고 기사가 쓰는 기자가 1억 원 주는 사람도 있지만 이 받아들인 사람이 받아들였기 때문에 선물이 됐어요. 여러분, 그런 기사 본 적이 있어요? 없잖아요. 그건 완전 궤변이잖아요. 그렇죠? 지금 가이슬러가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일이 생기면 이제 뭐 신문기사에 좋은 게 나오고 그래서 이런 일이 생기면 사람들 다 누굴 칭찬하겠어요? 1억 원을 무조건 주고로 준 이 사람을 칭찬하지, 손을 내밀어서 받은 그 사람을 칭찬하는 그런 기사가 요만큼이라 있을 수 없다, 그 얘기입니다. 근데 칼빈주의자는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참 넌 큰일 했다. 선물을 받아들였으니까 얼마나 큰일 했냐. 정말 그 선물 받은 일에 큰 일조를 했구나. 이렇게 말하면 그거 이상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구원 받아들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영적으로 거지에 지나지 않아요. 거지에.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주십시오. 여러분 거지들 주십시오. 그리고 손 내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손에 줬어요. 손 내밀어서 그런 거 내가 일조한 게 있냐 이거예요. 그 선물에. 없어요. 없습니다. 하나도. 어떤 사람이 깊은 웅덩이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막 살려달라고 해서 나올 방도가 없어요. 지나가던 어떤 사람이 이것저것 다 해갖고 구명 로프를 해갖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사람은 손을 내밀고 요것만 딱 붙잡은 거예요. 그랬더니 저 위에 있는 사람이 끙끙대고 해서 이걸 끌어올렸어요. 끌어올렸어요. 그래서 신문기사가 난 거예요. 어떤 사람이 누구를 이제 구덩이에서 구출해줬다. 근데 밑에 있는 사람이 이걸 잡는데 엄청난 그 큰 일을 했다. 이렇게 여러분 기사를 쓰는 사람이 어디가 있겠어요? 이 모든 일은 누가 한 거예요? 아, 주변에 이거 모든 걸 찾아보고 이걸 로프 내리고 다 끙끙끙 해서 올려, 이 사람이 다 한 거죠? 나는 뭘 한 거예요? 이것만 잡은 거야, 잡은 거. 이 잡은 게 이 일에 기여했습니까? 없습니까? 이 구조되는 그 일에 없다, 그 얘기예요. 없어요. 자, 이런 걸 저와 여러분이 잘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다.
칼빈주의자들은 이런 걸 가지고 또 단독설이다, 협력설이다 이런 주제를 이제 꺼내는 거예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강제로라도 만들어야만 그 구원이 100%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거다. 그래서 이건 단독설이 돼야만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성경을 읽는 거예요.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걸 받아들이면 그럼 협력하는 게 아니냐 말씀드렸죠. 그 협력이 아니에요. 전체 100% 다 누구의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그걸 받아들인 건 내가 받아들여야 구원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구원에 내가 일조하는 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 제가 나중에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로마서 4장 2절에서 5절 가서 보면 믿는 건 행위가 아니라고. 여러분 가서 로마서 4장 2절에서 5절 한번 읽어보세요. 믿는 건 행위가 아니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칼빈주의자들은 첫째로 전적인 타락이라는 교리 측면에서 성경을 잘못 이해하고 있어요. 둘째로 그들은 무조건적인 선택 교리면에서 성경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은혜로 구원을 주신 하나님 편에서는 아무 조건이 없어요. 무조건적인 거예요. 누구든지 믿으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데, 그러나 받는 사람 편에서는 그것을 주시는 분을 굳게 믿고, 그리고 어떻게 그분을 영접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죠? 그래야 그 선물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는 자신의 선택에 따라 영원히 지옥 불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